그 뭐 맛세야 뭐야?
오, 오십 보지. 옵션.
아유, 야.
이야.
왜, 왜, 왜 놀라나?
와.
야, 맛세 비슷한 걸 쳤어.
나이스.
어휴.
아니, 맛세이 못 치겠더라고.
배우세요.
맛세이 못 치겠어.
야, 이번에 좋은데? 또 세게 칠 것 같아.
나이스 볼. 어?
아유, 아깝네.
정확히 빠졌지?
빡!
안 가, 안 가.
아유.
몰라.
자, 요, 요 정도면 되죠?
어, thank you, thank you. 항상 이렇게 잘 주는데 내가 못 치네. 아유, 씨.
어이구, 뭐야, 또 이건.
뭐야 이거?
너무 얇아서 안 맞았어. 너무 얇았어.
아니, 아니, 저, 그러면서
예, 가리러 간다.
또 나, 남, 남의 앞에 쓰는 거야?
가면은
너무 얇았어요.
아, 죽겠네, 정말. 씨.
여섯 개
이걸 안 건드리면 나는 칠 수 있나?
충분하지.
건드네. 아, 이거 건드네.
야, 야, 아, 씨.
아야, 야, 야, 정확 할 뻔했는데. 야, 큰일 났다, 이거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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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쳐야 된다.
음.